이번 시간에 우리 스크럼 개발 프로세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럼 개발 이제 프로세스 좀 보자고요. 개발 프로세스에 보게 되면 우리 스크럼 팀이라는 거는 크게 개발팀이다, 제품 책임자다, 스크럼 마스터다 해서 이렇게 이제 세 가지 구성원이 있다 그랬어요. 그때 이 각 구성원들이 이제 소통을 통해서 개발에 필요한 사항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쭉 적어요. 적는데 그때 그 적어 놓은 걸 보고 우리가 backlog라고 합니다. Backlog. 그래서 backlog라는 게 있는데 backlog라는 거는 뭐다? 개발에 필요한 사항들을 이제 개발팀, 제품 책임자, 스크럼 마스터 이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의사소통하면서 서로서로 소통에 의해서 개발할 때 뭐 어떤 내용들이 필요한지 그런 필요한 사항들을 우리가 적어놓은 걸 보고 backlog라고 하는데, 그때 이 backlog를 작성할 때 이제 이야기 형식으로 풀어서 전부 다 구체적으로 그렇게 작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backlog를 보고 우리가 스토리라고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래서 요구사항이 뭐다, 이거를 개발할 때 이런 게 필요하다, 이 프로그램에 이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구체적으로 자세히 이제 작성을 합니다. 그걸 보고 우리가 backlog라고 하더라. 그때 그 여러 가지 이제 스토리 중에서 이제 어떤 거를 맨 처음에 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뭘 해라, 세 번째로 뭐 해라, 네 번째로 뭐 해라 하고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겠죠. 그 우선순위 정하는 사람이 우리 제품 책임자예요. 이 제품 책임자가 backlog에 대해서 이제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backlog에 작성되어 있는 그런 우선순위는 누구만 변경할 수 있다? 제품 책임자만 변경할 수 있더라. 요거 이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품 책임자가 뭘 한다? 스토리에 대해서, backlog에 대해서 우선순위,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더라. 그러면 제품 책임자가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주면 스크럼 마스터하고 이제 개발팀에서 이제 실제로 소프트웨어 개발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개발팀하고 제품 책임자, 스크럼 마스터 셋이서 이제 모여서 이제 backlog라는 걸 다 작성을 했어요. 작성을 하고 나면 이 스크럼 마스터랑 이제 개발팀이랑 이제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합니다. 그때 이제 스크럼 마스터, 스크럼 마스터가 개발팀들을 데리고 회의를 진행하는데 그 회의를 보고 우리가 스프린트 계획회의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스크럼 마스터가 주관하더라. 주관해서 회의를 진행하더라. 그때 스프린트 계획회의에서 이제 하는 내용이 뭐냐? 이 우선순위에 맞춰서 이제 각각 개발팀들마다 이제 맡은 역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스크럼 마스터가 이제 각각 개발자별로, 개발자별로 세부 개발 목표가 됐든 언제까지 개발해라, 시간 할당이 됐든 그런 것들이 이제 개발자별로 그렇게 이제 할당을 전부 다 해줘요. 그래서 스토리 첫 번째 거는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 셋이서 이제 작업을 진행해라. 스토리 이는 뭐 D라는 사람, E라는 사람, F라는 사람이 진행해라. 그런 식으로 이제 개발자별로 세부 개발 목표랑 시간 같은 것들 전부 다 이제 할당해 줍니다.
그때 이제 각각의 이제 스프린트에 개별적인 그런 backlog를 보고 우리가 sprint backlog라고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스프린트 이제 수행을 하겠죠. 여기서 이제 스프린트라는 게 프로그램 이제 개발하는 거 진행하는 진행 과정을 보고 우리가 스프린트라고 해요. 이때 이제 스프린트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스프린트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진행하는 걸 보고 우리가 스프린트라고 불러요. 그때 이제 매일마다 이제 스크럼 마스터랑 이제 개발팀이 모여서 매일마다 이제 회의를 합니다. 그 회의를 보고 우리가 일일 스크럼 회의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고요. 매일마다 이제 회의할 때마다 이제 개발자들이 스크럼 마스터한테 계획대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방해되는 요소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마스터한테 전부 다 얘기를 해줘요. 얘기를 하면은 이제 그 마스터는 하는 역할이 예를 들어서 뭐 사무실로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우리 뭐 개발하는데 문제가 많습니다. 아니면 너무 춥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아니면 컴퓨터가 너무 오래돼서 개발하기가 힘들어요. 막 그런 요구사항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얘기를 해요. 그럼 이제 그 스크럼 마스터는 그런 장애 요소 같은 것들을 최대한, 최대한 제거해 줘야 돼요. 그리고 이 회의를 할 때 소멸 차트라는 걸 사용합니다. 얘가 이제 소멸 차트예요. 소멸 차트. 소멸 차트가 지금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전체 작업 시간이 있고요. 전체 날짜가 있을 때 그때 이제 처음에는 할 일이 많겠죠. 많은데 날짜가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할 일은 계속해서 줄어들 거예요. 그거를 이제 나타낸 그 차트를 보고 우리가 소멸 차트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개발이 쭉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뭐 개발 진행이 진척이 안 돼요. 진척이 안 되고 문제가 생겨서 그 오류 해결해 나가는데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그럼 얘가 다시 올라가겠죠. 그랬다가 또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그렇게 이제 차트가 계속해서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이 소멸 차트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개발 진행이 매끄러운지 그걸 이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프린트 검토 회의라고 있어요. 이 스프린트 검토 회의라는 거는 제품 책임자가 이제 주관하는 거예요. 얘는 이제 제품 책임자가 책임자가 주관하는 그런 회의고요. 얘는 이제 매 주마다 매 주마다 그렇게 이제 회의가 진행이 되더라. 그래서 개발팀이다, 제품 책임자다, 스크럼 마스터다 해서 전체 전부 다 모여서 이제 검토 회의를 하는데, 지난주까지 이제 A라는 그 기능을 만약에 개발이 끝나기로 했는데 그게 진행이 정상적으로 안 됐어요. 안 된 거를 이제 제품 책임자한테 이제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제품 책임자는 요 A라는 기능이 지난주에 끝났어야 했는데 아직 안 끝났으니까 그러면 이 A라는 작업을 이제 먼저 끝낼 수 있게 우선순위를 다시 조정을 할 겁니다. 이 우선순위 조정을 제품 책임자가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제품 책임자가 검토 회의를 하고 검토 회의 결과에 따라서 이 backlog라는 거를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제 우선순위 같은 것도 다시 재조정할 거예요.
그렇게 이제 검토 회의가 끝나면 이제 스프린트 이제 회고라는 거랍니다. 이 회고라는 거는 팀원들끼리 하는 거예요. 팀원들끼리. 팀원들끼리 정해놓은 규칙 같은 것들을 잘 준수를 했는지, 그리고 어, 프로그램을 이제 앞으로 개발할 때 더 개선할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고 기록하는 걸 보고 우리가 회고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검토 회의에서 이제 제품 책임자가 이제 backlog를 다시 재작성, 업데이트를 한다 그랬죠. 업데이트하고 나면은 그러면 이제 스크럼 마스터가 스프린트 계획 회의를 다시 엽니다. 다시 열어서 이제 개발팀이랑 sprint backlog라는 것도 재작성하고요. 또 스프린트 수행을 하고 또 매일마다 또 일일 스크럼 회의하고 일일 스크럼 회의를 통해서 이제 소매 차트 이거 보고 일이 진행이 잘 되고 있는지 그거 이제 판단하고요. 그래서 또 한 주가 지나면 또 제품 책임자는 또 검토 회의를 또 진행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그런 기법을 보고 우리가 스크럼 기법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해당 내용 좀 보자고요.
우리 제품 backlog요. 제품 backlog라는 거는 제품 개발에 필요한 모든 요구사항들을 우선순위에 따라서, 우선순위에 따라서 나열한 그 목록을 보고 우리가 이제 제품 backlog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때 이제 이런 우선순위, 우선순위는 누가 정한다? 우리 제품 책임자가 지정하더라. 그리고 개발 과정에 이제 새롭게 도출되는 그런 요구사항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요구사항들로 인해서 이 제품 backlog라는 거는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돼야 되겠죠. 이 제품 backlog에 작성된 사용자 스토리를 기반으로 해서 전체 일정 계획인 릴리즈 계획, 릴리즈 계획을 전부 다 이제 수립하는 그런 걸 보고 우리는 이제 제품 backlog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 다음에 스프린트 계획 회의요. 얘는 이제 제품 backlog 중에서, backlog 중에서 이번에 스프린트에서 수행할 그 작업을 대상으로 단기 일정을 수립하는 걸 보고 우리가 스프린트 계획 회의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스프린트에서 이제 수행할 작업 대상하고 나오는데 이 스프린트라는 거는 실제 개발 작업이 진행되는 그 과정, 그걸 보고 우리가 스프린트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뭔가를 개발하자, 이번에는 뭔가 개발하자, 그렇게 실제 개발 작업이 진행되는 그 과정을 스프린트라고 하는데 이번에 할 거, 이번에 할 거를 대상으로 해서 단기 일정을 수립하는 걸 보고 우리가 스프린트 계획회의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요. 그때 스프린트에서 처리할 그런 요구사항들을 각각의 이제 개발자별로, 개발자들이 나눠서 이제 작업할 수 있도록 task 단위로, task 단위로 분할한 다음에 개발자별로 수행할 그 작업 목록을 sprint backlog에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어떤 거를 개발할 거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단기 일정을 수립하고 이번 주에 이제 작업할 거를 개발자별로 싹 다 이제 나눠줘요. 너는 뭐 개발해라, 너는 뭐 해라, 너는 뭐 해라, 너는 뭐 해라. 그렇게 이제 개발자들이 나눠서 이제 작업할 수 있게 task라는 그 작업 단위로 분리를 해요. 분리를 해서 개발자별로, 개발자별로 수행할 그 작업 목록, 나는 이제 이번 주에 뭐 하면 된다. 내가 이제 할 거를 작성을 해야 되겠죠. 내가 개발할 거 그 작성 정리한 거, 정리한 거를 보고 우리는 sprint backlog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스프린트 계획 회의에서 나오는 그 backlog를 뭐라고 한다? Sprint backlog요. 그 다음에 이제 스프린트요. 스프린트라는 거는 실제 개발 작업을 진행하는 그 과정, 그 과정을 보고 우리는 스프린트라고 하는 거고, 얘는 보통 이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기간 내에 이제 진행을 합니다. 우리 스프린트 계획 회의에서 이제 각각의 이제 개발자들끼리 너는 어떤 작업해라, 너는 어떤 작업해라, 그리고 나눠준다 그랬죠. 그 나눈 단위를 보고 우리는 task, task라고 하는 거죠. 그 작업 단위가 이제 task고, 그 작업을 하는데 얼마나 이제 시간이 걸리는지 그걸 이제 추정한 다음에 개발 담당자한테 이제 할당을 해줘야 되겠죠. 그때 이제 개발자별로 수행할 작업 목록, 작업 목록을 우리는 sprint backlog 그렇게 이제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어떤 작업을 해야 된다, 그 task가 이제 나왔을 때 그 task를 이제 개발 담당자한테 이제 전부 다 할당해 주죠. 할당할 때는 개발자가 이제 원하는 그 task를 직접 선별해서, 직접 선별해서 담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각각의 사람들마다 너는 뭐를 잘하고, 너는 뭐를 잘하고, 너는 뭐를 잘하고, 각각 사람들별로 각각 잘하는 그 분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개발자가 원하는 그 task를 직접 선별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개발 담당자한테 이제 할당된 그 task는 보통 할 일, 그리고 진행 중, 그리고 완료, 요렇게 이제 세 가지 상태를 갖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일 스크럼 회의요. 일일 스크럼 회의라는 거는 모든 팀원이 이제 매일 약속된 그 시간에 약 십오 분 정도, 약 십오 분 정도의 짧은 시간 동안 진행 사항을 이제 점검하는 그런 회의를 보고 우리가 일일 스크럼 회의 그렇게 이제 불러요. 이 일일 스크럼 회의는 짧은 시간 동안 진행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서서 진행이 되고요. 남은 작업 시간은 이제 소멸 차트 세 전부 다 이제 표시하면서 해당 스프린트에서 수행할 그 작업 진행 사항을 전부 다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일 스크럼 회의를 하면서 이제 뭐 발견된 그런 장애 요소가 있다. 그러면 그걸 이제 스크럼 마스터한테 전부 다 알려서 그걸 이제 해결해 주는 게 우리 스크럼 마스터요. 그 다음에 스프린트 검토 회의요. 얘는 개발한 부분 또는 전체 완성 제품이 요구사항에 잘 부합되는지 사용자가 포함된 그 참석자 앞에서 테스팅, 테스팅을 수행하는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스프린트 검토 회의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이 스프린트 검토 회의는 스프린트에 이제 한 주당 한 시간 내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요. 제품 책임자는, 제품 책임자는 개선할 사항에 대해서 이제 피드백, 피드백을 전부 다 싹 다 정리를 해요. 정리를 한 다음에 스프린트에 이제 반영할 수 있게 제품 backlog를 업데이트하고 우선순위 또 다시 정하고요. 그러면 이제 제품 backlog가 이제 업데이트가 됐으면 우선순위도 또 바뀌겠죠. 그때 우선순위를 지정한 사람이 누구다? 제품 책임자다.
그 다음에 이제 스프린트 회고요. 스프린트 회고라는 거는 스프린트 주기를 돌아보면서 정해놓은 그 규칙을 잘 준수했는지, 개선할 사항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기록하는 걸 보고 우리가 스프린트 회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스크럼 개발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스크럼을 이제 개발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순서, 순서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각 과정에서 어떤 작업을 수행하는지 확실하게 이제 파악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